레이스 이혈패치 리뷰입니다. FDA 의료용 테이프로 만들어졌고 국내에서 제조되었습니다. 티-어랑 귀지압 패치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. 5위입니다. 반짝이는 큐빅과 진주로 귀 건강을 챙기세요. 국산 이혈테라피 패치 100pcs 세트로 투명, 브루지르콘, 블랙다이아몬드, 백진주 큐빅을 만나보세요. 38,600원으로 아름다움과 건강을 동시에. 4위입니다. FDA 의료용 점착제로 안전하게 만들어진 티-어랑 이침 패션이혈 패치를 만나보세요. 국내 최초로 선보이는 이혈 패치로 건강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으세요. 지금 바로 9,720원의 놀라운 경험을 시작하세요. 3위입니다. 아름다운 당신을 위한 특별한 선택. 티-어랑 귀지압 이혈 패치가 놀라운 할인으로 찾아왔어요. FDA 승인 의료용 테이프와 스와로브스키 크리스탈의 만남. 건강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잡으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티-어랑 이침 이혈 패치로 건강한 귀관리를 시작하세요. FDA 의료용 점착제 사용으로 안전하고 국내에서 정성껏 만들어졌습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국내 최초 FDA 의료용 점착제 사용 티-어랑 이혈 패치로 건강한 아름다움을 경험하세요. 합리적인 가격으로.